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종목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돈이 되고 힘이 되는 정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 수소와 관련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사실 뭐 전기차가 많이 보급되고 하면서 전기는 친환경 에너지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꽤나 많아요. 하지만 전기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환경오염은 생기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친환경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소는 전기보다는 더 친환경 에너지에 가깝고 상용화만 된다면 더욱 우리나라도 친환경의 친환경 나라, 국가로 다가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정부는 수소차 상용화를 앞당기기 위해서 이렇게 뭐 보조금도 지급을 하고 수소 충전소 사업도 확대하겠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알아볼 종목은 수소차 관련 부품 관련 부품주입니다. 뭐 현대차, 넥쏘 다들 아시죠? 수소차인데 처음에는 인프라가 너무 부족하다 보니 잘 팔리진 않았지만 조금씩 이렇게 글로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도 그 판매 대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종목인 세종공업은 현대차의 넥쏘에 들어가는 부품을 기업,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자, 어, 일단 세종공업은 자동차 배기 관련 이렇게 부품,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뭐 정, 배, 배기가스를 정화하는 컨버터와 소음 진동을 줄여주는 머플러를 주로 생산하고 있는데요. 기존 내연기관에 집중됐던 매출 구조에서 좀 탈피하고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아센텍이라, 아센텍이라는 기업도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작년에는 세종 이브이라는 기업을 설립을 해서 전장 부품 및 수소차용 부품 센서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사업을 성장을 지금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리해서 재무구조를 한번 보자면 작년에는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매출도 조금 줄었고 영업이익도 적자가 났었습니다. 하지만 유보율이 탄탄하고 부채 비율도 그렇게 높지, 어, 이백 퍼센트 가깝기 때문에 높은 편이긴 하나 유보비율, 유보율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실적이라든지 재무구조 측면에서 있어 기업에 대해서 문제가 있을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올해부터는 일 분기, 이 분기 이렇게 점점 흑자로 전환한 후에 영업이익도만 꾸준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미래 성장성이 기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것은 작년 세종 이브이라는 기업을 설립을 했어요. 그래서 전장 부품 및 수소차용 부품 센서 등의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수소차용에 이렇게 연료전지가 들어가는데 그 스택의 핵심 부품인 금속 분리판이 이게 중요한 건데 이걸 세종 이브이가 공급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현대모비스로부터 정시 납품이 시작되었습니다. 현대차가 수소차 생산량 및 라인업을 확대를 한다면 기존 넥소양 일부 물량뿐만 아니라 상당한 비중의 물량이 세종 이브이로 배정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이익의 빠른 개선 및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강력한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종공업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따라서 최근 지속적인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중국에서 헝다그룹 이게 파산 뭐 디폴트 우려 이슈가 있었는데 오늘 뭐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그냥 미적지근했습니다. 그렇게 상승 모멘텀 강하게 보여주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다른 자동차 부품주들도 그렇게 강하게 상승하지 못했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세종공업은 오늘 아주 좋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미래 성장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도 대응선 잡아드릴 텐데요. 어, 세종공업이 이 지금 부근에 매물대가 좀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겠죠. 그래서 강한 거래량을 바탕으로 강하게 이렇게 여기 이 부분 만 이천사백 원 부분을 뚫어준다면 그때 매수에 들어가 볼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땐 최근에 증시가 지수가 그렇게 썩 좋진 않기 때문에 저항 돌파 매수보다는 지지 매수를 하는 걸 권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만 천 원 부근, 이 부근을 잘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매수에 들어가는 곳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지수가 또 이제 추석이어도 잘 보내고 왔는데 지수가 생각보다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지 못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좋은 종목은 매일매일 나오니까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